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코스모스입니다. 제가 언박싱한 아이들을요 분갈이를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. 요 화분에 요 사각 화분이에요. 아래는 이렇게 둥글게 돼 있고 위에는 사각으로 돼 있어요. 여기에다가 제가 덴트라쨈을 심어주려고 합니다. 제가 여기에다가 미리 흙을 좀 담아 놨어요. 그리고 이제 여기에 지렁이 분변토를 이렇게 올려줄게요. 올려주고 이 덴트라쨈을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놓겠습니다. 그리고 배합토로 덴트라쨈 색감 정말 예쁘죠? 조금 오는 동안에 조금 빠진 것 같아요, 물이. 그래도 정말 예쁩니다. 자구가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지금 여기 가운데 부분에 이게 적심을 한 건가 봐요. 그래서 자구가 엄청 달렸어요. 이쪽으로 해를 본 것 같아요. 요 뒤쪽은 초록색인 거 보니까 이쪽으로 해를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이 아이가 해 본 쪽은 빨간데 반대쪽은 초록색이에요. 이렇게. 자구가 정말 많아요. 어쩜 이렇게 자구가 많은지, 이렇게 많은 줄은 몰랐어요. 사진에서 보고 제가. 근데 자구가 세상에 어마어마합니다. 이렇게. 이제 반대쪽으로 놔야 될까요? 아니, 반대쪽으로 놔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말이 꼬이죠? 반대쪽으로 놔야 이 아이들이 저쪽으로다가 이제 또 돌아갈 것 같아요. 해 따라서 다 이쪽으로 지금 쏠려 있어서 반대쪽으로 놔줘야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제가 소립마사로 복토를 해주겠습니다. 요 자구들이 어린애들이 너무 많아서 소립으로. 색감 정말 예쁘네요. 덴트라쨈이 제 것도 작년에는 이렇게 물이 들었었는데 올해는 물이 이렇게 빨갛게 안 들었어요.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아직 이렇게 빨갛게 아직 안 됐어요.
너무 예쁩니다. 이거 정말 잘 산 것 같아요. 어쩌면 이렇게 예쁜지 색감이. 그리고 수형도 그렇고요. 자구도 너무 많아서 이게 자구가 좀 걱정스럽긴 하네요. 이렇게 이름표를 이렇게 꽂아주고요. 이쪽은 해를 안 본 쪽이라 좀 초록색이죠. 그리고 아이들이 다 해가 드는 쪽으로 다 이렇게 쏠려 있어요. 다 이쪽을 바라보고 있고, 이쪽은 새빨갛게 물이 예쁘게 들었어요. 덴트라쨈 이렇게 분갈이 했습니다. 다음은요, 여기 이 화분에 이거 보이시죠? 이거 벽돌 문양 화분이거든요. 벽돌 문양 화분에다가 라즈아가 심어줄 거예요. 라즈아가 흙이 지금 아래 흙이 너무 말라서 그래서 제가 좀 뿌려줬어요. 이렇게 뿌려줘야 뿌리 활착을 더 빨리 해서 저는 이렇게 아이들 올려놓기 전에 이렇게 뿌려준답니다. 이렇게. 라즈아가도 색감이 정말 예쁘게 잘 났네요. 덴트라쨈처럼 너무 예뻐요. 이 아이도 덴트라쨈처럼 이쪽은 좀 초록색이에요. 그리고 이쪽은 더 빨갛고. 이게 집에서도 이렇게 며칠에 한 번씩 이 화분들을 이렇게 돌려줘야 돼요. 안 돌려주면 한쪽만 물이 들고 한쪽으로 다 쏠려서 아이들이 햇빛 쪽으로 다 쳐다보거든요. 그래서 며칠에 한 번씩 이렇게 돌려줘야 돼요. 방향을 좀 바꿔줘야 돼요. 그래야 골고루 이렇게 예쁘게 잘 커요, 아이들이. 라즈아가가 제가 하나 있어요. 작년에 지금 사온 지 1년 넘은 아이가 군생이 하나 있는데 이 아이가 색감이 너무 예뻐서 이렇게 또 데려왔어요. 아우, 정말 예쁩니다. 색감이 어렵네요. 어쩌면 이렇게 예쁜지. 요거는 중립으로 복구를 할게요.
너무 예쁩니다. 색감이 또 들어오게. 이게 베란다에서는 이런 빛이 나오기가 힘들잖아요. 이런 색감이. 이렇게 베란다에 놔두면 좀 빠지는 거 알면서도 이렇게 예쁜 게 갖고 싶어서 이렇게 자꾸 드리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안 드리면 이런 거 못 가져보잖아요. 그쵸? 이렇게 베란다에서는 정말 이렇게 물들이는 게 밖에다가 노숙시키지 않으면 이렇게 물들이기가 힘들어요. 이거 화리노사 라즈아가 이렇게 이름표 꽂아주고요. 그리고 다음은 여기에다가 화리노사 심어줄 거예요. 요거 화리노사. 화리노사도 지렁이 분별도 좀 이렇게 놔두고요. 이 아이는 이렇게 목대가 있어서 뿌리가 무척 길어요. 조금 좀 정리, 너무 길어서 조금 좀 정리 좀 해주겠습니다. 이렇게 이 아이가 잘 자라서 분지를 또 해줬으면 좋겠어요. 목대가 정말 굵어요. 너무 들어가서 살짝 좀 당겨주고, 이 아이 여기 지금 꽃대인지 뭔지 이렇게 옆에 지금 잎장 사이에 하나 나오기는 하거든요. 근데 이 두드리들도 거의 분지를 해요. 이렇게 자구를 잘 안 달고 분지를 하거든요. 근데 요거는 꽃대인 것 같아요. 지금 잎장 사이에서 하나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꽃대 같아요. 이렇게 화리노사, 화리노사도 분갈이가 끝났습니다. 이제 라즈아가 작은 게 하나 남아있거든요.
요거가 하나 남아 있어요. 요거는 저 화분에다가 같이 심어주려고 했는데 안 들어가요. 그래서 요 화분에다가 심어줄 거예요. 여기에다가 깔망이 없어서 요거는 다음에 심어줘야 되겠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항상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도 행복 가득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김코스모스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